김백민 박사입니다. 오늘은 멍게를 해부해 보겠습니다. 이 멍게는 사람과 같은 척삭동물로 분리되는데요. 멍게는 유생시절 때만 척삭동물로 분리되지 이때는 척삭이 없습니다.
어. 아, 척삭이 뭐예요, 근데?
척삭은 척추동물의 척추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이거 어딘가에 부착되는 뿌리까지 있죠.
그 뿌리예요?
네.
아,
이제 본격적으로 잘라볼 텐데
잘라본다고요? 어? 얘는 뭐야, 뿔같이 생긴 거?
이거는 입수관과 출수관.
아, 그렇군요.
물을 내뿜는 거 역할을 하는데 누르면 물을 내뿜는데 얘는 죽어가지고 물을 안 내뿜어요.
네.
제가 피낭을 벗겼어요.
이게 뭐예요?
피낭이요.
피낭을 벗겨서? 안에는 뭐예요?
지금
박사님. 네.
진짜 혐오스러울 수도 있는데 다소가 좀 혐오스러울 수도 있는데 으아!
네. 그건 속살이네요?
네, 멍게 속살이에요. 이게 속살이고요.
네.
이수관과 출수관으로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네. 그리고요, 이, 어머.
근막은 위아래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위시관과 배출관으로 나뉩니다.
네.
위시관과 배출관.
아,
인도 아가미 주머니로 연결돼 있어요.
네.
이거는. 그리고 윗부분을 잘라내야 되는데 아주 조심스럽게 이 막만 잘라주고 아주 조심스럽게 막만 잘라줍니다. 열었고요.
네.
이건 멍게의 생식소입니다.
어디요?
멍게는 난소와 정소를 동시에 가진 자웅동체예요.
아, 난소와 뭐라고요?
난소와 정소예요.
정소를 동시에 가졌다고요? 아,
가지는 자웅동체.
네.
이 멍게 먹을 때 보이는 이 고동색 부분은 그 멍게는 먹을 때 보이는 이 고동색 부분을 대부분 멍게 심장으로 알고 계시지만
네. 네.
대부분 멍게 심장으로 알고 계시지만 심장은 뿌리 쪽에 위치하고
네. 뭐? 네.
뿌리 쪽에 위치하는데 어디 있지? 아, 저도 심장을 못 찾겠는데요.
그럼 그건 뭐예요? 심장이 아니면?
이거?
네.
멍게 먹을 때 보이는 이 고동색 부분은 다음 멍게 심장으로 알고 계시는데 그 심장이 아니라 간췌장으로
간췌장. 네.
소화샘을 분비하는 역할을 합니다.
아하.
멍게의 심장은 뿌리 쪽에 위치하는데 투명하고 반달 모양입니다.
그래?
근데 심장이 어디 있죠? 제가 해부한 멍게는 심장이 없는 것 같네요. 물컹물컹. 아, 오늘 느낀 점은 여러분이 오해하시는 게 많은 것 같은데 저한테 좀 배워야겠습니다.
<laughs> 저는 멍게가 되게 좋아하는 엄마거든요. 맛있어요.
왜요?
저 이거 잘 먹어요.
이걸 좀 잘라.
아, 네. 잘라보세요.
자, 아니요.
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더 있어요?
고죠.
네, 네. 고동색 부분 보여요.
이 부분을 잘라보고 이 부분을 잘라서
네. 어떡하시게요?
이 부분만 보여드려요.
영상이 이제 5분밖에 안 되는 거라 가지고 이제 끊어질 것 같아요. 꺼도 됩니까?
아니요.
근데 이 풀 같은 건 뭐예요? 이거?
이거 뿌리예요.
아, 뿌리. 뿌리가 있어요?
네, 뿌리가 있습니다. 아, 유생 때는 올챙이처럼 생겼어요. 지금 멍게를 해부를 다 했는데
아, 네.
이 고동색 부분을 떼어냈어요.